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지칭개 뜯으러 나왔어요. 어, 지칭개가 아직 좀 이르긴 한데 여기 양지 바른 곳에 지칭개가 아주 지금 연하게 올라오는 걸 발견했는데요. 제가 간 수치가 좀 높게 나오고 지방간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지칭개 효능 중에 간 수치 내리는 효능이 있네요. 저 이거 뜯어다가 말려가지고 가루내서 차로다가 좀 마셔보려고 지금 지칭개 뜯으러 나왔어요. 어, 병원 가기 전까지 지칭개 가루낸 거 조금씩 조금씩 복용하고 그거 한번 보려고요. 결과를. 지금 뜯어볼게요. 어우, 양지 바른 쪽이라 너무 좋은데요? 자, 이거 보세요. 어우, 양지 바른 쪽이라 땅도 다 녹아있고요. 와, 너무 좋아. 세상에. 너무 깨끗하죠? 저 이거 뿌리채 다 뜯을 거예요. 와, 너무 좋다. 와, 제가 이렇게 좋은 데를 발견했네요. 다녀야 돼요. 나물은. 어, 냉이도 있어. 나물은 돌아다녀야 보이죠? 이거 보세요. 굉장히 지금 연하게 올라오고 있죠? 아이고, 뿌리가 안 나왔네. 아이고, 아까워. 와, 뿌리까지. 이 지칭개가 항암 효과도 있고요. 간 수치를 내려준다고 하네요. 간을 해독시켜준대요. 그리고 지방에 쌓인 알코올과 지방간을 중화시킨대요. 일단은 많이 캘 필요 없고요. 좀만 캐가지고 보려고요. 먹어보고 병원 가서 피검사 했는데 수치가 좋다. 그러면 또 먹는 거죠. 그때 또 뜯으러 오면 되니까요. 오늘은 좀 적당히 뜯어갖고 갈게요. 뭐 캐세요? 돼지 감자 캐시려고요?
네. 냉이 있어요?
냉이는 없어요.
근데 그거 뭐예요?
이거는 지칭개.
핑계가 뭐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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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그거 뭐예요? 뭐 해 먹어요?
이게 나물로도 해서 드시고요.
어,
이게 되게 써요.
어,
그래갖고 데쳐서 하루 우렸다가 냉이 무치듯이 나물 무치면서 드셔도 되고, 말려서 물에 타 드시면 얘가 간 수치나 항암 효과 이런 게 있대요.
응, 응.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이파리가 굉장히 써요.
이게, 응. 그러니까.
이게 이파리가 굉장히 쓴데 뿌리는 또 안 써요.
음. 아, 뿌리가 너무 좋더라고.
그러니까 이거, 이것도 뿌리 달거든요.
음, 음.
이 사람들이 이거 먹는지 몰라요.
모르죠. 나도, 어.
그러니까 제 유튜브를 보고 배우셔야 돼.
그러니까.
그럼 시장 안 가고도 먹을 게 생겨요, 매일.
어, 아, 근데 잘못 먹으면 또 죽을까 봐.
아, 독초는 거의 없어요.
아, 그래요? 잘, 응, 응,
예. 이 지금 들판에 나는 풀 중에 독초는 거의 없어요.
응. 아, 그래요?
배우세요.
자연인 은경이?
네네네.
예. 거기에 뭐 전화번호도 있어요?
전화번호는 없죠. <laughs>
아, 그러면 거기 채팅도 되나요?
네?
채팅도 돼?
채팅은 안 되고 댓글 옮기, 올릴 수 있어요.
아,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하예. 아, 또 구독자 한 명 만들었네요. 아, 엉아들 지칭개 여기 양지 바른 곳인데 다른 데는 아직 이렇게까지 연하게 이파리 안 나왔거든요. 일단 제가 간 수치를 내려야 되는 게 숙제이기 때문에 요것만 가지고 가서 일단 건조해서 가루내서 먹어볼게요. 가볼게요. 제가 지칭개 뜯어다가 지금 손질을 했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가르쳐드렸죠? 지칭개 떡잎 다 떼시고요. 여기 잎이랑 뿌리 있는 요 중간 부분 다 칼로 긁어가지고 지금 깨끗이 씻었어요. 한 번 더 씻어서 건조기에 말릴게요. 물기를 좀 빼서 건조기에 말리면 돼요. 자, 이십사 시간 이틀 말려줄 거예요. 이틀. 이틀 말리면 바삭하게 마르더라고요. 온도는 오십오 도에 이틀 말려줄게요. 지칭개 건조가 끝났어요. 한번 갈아볼게요. 분쇄기에. 우와, 완전 파삭파삭 말랐네요. 오, 그냥 만지기만 해도 막 부서져. 일단은 제가 조금만 캐왔거든요. 조금씩만 먹어보려고요. 지칭개가 굉장히 쓴데 어떨지. 어우, 이 분쇄기 요, 요 구멍으로 이 가루가 나오는데 <laughs> 코로 들어갔거든요. 너무 써! <laughs> 냄새가. 어우.
우와, 우와, 곱게 잘 갈렸어요. 이걸 어떻게 먹을 것이냐. 여기다 아우, 가루가 어우, 어우, 굉장히 쓴데요. 어우, 냄새만 맡아도 어우, 지방간 없애려면 먹어야 할까요? 에. 일단은 이거를 뜨거운 물을 부으면 더 써질 것 같아요. 저 그럼 못 먹어요. 그냥 맹물에다가 타가지고 그냥 꿀떡 마실래요. 약처럼. 자, 어우, 왠지 약 먹는 기분인데? 여기다가 조금만 이렇게 타가지고 어디? 어! 어우, 장난 아니야! 너무 써! 아! <laughs> 웃지 마. 야, 진짜 쓰다, 이거.
아니, 너무 많이 탔잖아.
너무 많이 탄 거야?
어.
위에 좀 건져야지, 그럼 건더기. 아, 야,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아니야! 아! 장난 아니다, 이거. 나 못 먹겠어. 진짜로. 어우, 입에서 계속 써. 어디? 어. 어, 장난 아니네. 몸에 좋은 게 쓰다고, 아, 쓴 약은 몸에 좋다고 했나요? <laughs> 아, 나 어떻게 이거 입. 아, 어떡해. 지칭개 어떻게 맛있게 먹을 방법 없나요? 아, 그렇다고 꿀을 넣기도 좀, 꿀도 열량이 높아서. 아우, 써! 아우, 입이 계속 써. 그냥 꿀떡꿀떡 벌컥벌컥 마셔볼까? 너무 많이 넣나, 진짜?
그런 거 티스푼으로 조그맣게 한 번씩 넣어야지.
그런가?
그래요. 어머, 혹시 큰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넣었어?
아니, 조금 넣었지.
쬐끔이 얼만큼 넣는지 한번 보여줘.
어?
어떻게 넣는데?
요만큼. 요만큼.
많이 넣은 거지.
그래? 그럼 물을 더 넣어볼까? 이렇게. 응, 물을.
아이, 아우, 그래도 써. 아우, 엉아들, 저 이거 먹어야 돼요? 아우, 다른 방법으로 해볼까봐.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 아, <laughs> 아우, 한 입도 못 먹겠는데, 진짜? 아, 아우, 아우.
다음에 다시 도전해.
아, 엉아들 어떡해요. 아, 못 먹겠어. 너무 써. 진짜 장난이야. 아우. 아, 방법은 있긴 있는데 누가 그랬어요. 이거 캡슐에 넣어가지고 그냥 꿀떡 삼키라고. 그것도 방법이네요. 물에다 타먹는 건 아닌 것 같아. 아니, 맹물에 탔는데 여기다 뜨거운 물 부으면 더 쓰겠죠. 어, 아니야. 어떻게 캡슐에 넣어서 먹는 방법을 해봐야 되나? 아, 엉아들 좋은 방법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댓글에. 아, 저 못 먹겠어요. 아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죄송해요. <laughs> 마무리가 엄청 공들였는데 뜯어다 말려서 갈아서. 근데 정도껏 써야죠. 어느 정도. 아, 아직도 입 있어. 아.